중심각과 원주각의 관계로 푸는 거 아니야? 그죠?
네.
OA 길이와 OB 길이 어때? 같지?
같아요.
반지름이니까. 그럼 AB에 대한 원주각이 46이니까 이게 중심각 아니야? 몇 도야겠어?
92도.
92도네. 여기가 X면 당연히 여기도 X도인 거지. 따라서 X는 어떻게 구하면 돼? 180에서 얼마를 빼?
50,
92를 빼서 뭐 나누면 돼?
2로.
2로 나누면 돼. 그럼 얼마인가?
14도.
88이야?
네.
2로 나누면 되니까. 얼마? 삼각형 OAB의 넓이 구하라고 했어. 삼각형의 넓이. 자, 앞에 삼각비에서 나오는 거네. 자, 일단 이각 구해야겠지. 이각 얼마야?
120,
이 길이 얼마야?
8,
따라서 두 변의 길이와 끼인각을 알았을 때 넓이 구하는 공식이 있었지?
2,
2분의 1 곱하기 8 곱하기 8 곱하기 사인 120이니까 얼마로 계산하면 돼?
60,
60. 사인 60. 2분의 1 곱하기 8 곱하기 사인 60이 얼마야? 2분의 루트 3.
2, 16, 4,
답은 얼마야? 어려운 거 아니었네? 그죠? 그 다음 x를 구하라고 했어. X. 자, 여기 접점이고 얘도 접점이야. 원의 중심에서 접점 연결하는 게 뭐야? 수직. 원의 중심에서 이거 연결한 뭐야?
수직.
되냐? 그러니까 지금 요 호에 대한 원주각이 64잖아. 이게 무슨 각이냐? 중심각.
64, 128,
두 배 하면 되니까 얼마야? 128. 그리고 PA 길이와 PB 길이 같다고 했지? 원바퀴 한 점의 그 접선. 따라서 얘와 얘 더하면 몇 도였어?
80,
180이잖아. 그래서 X 더하기 128 더하면 180이라고 풀면 되니까 X는 얼마야?
50,
52도가 되겠지. 얼마?
50,
자, 그 다음에 X가 여기 있네. 자, 중심각에 대한 놈을 주어졌네. 중심각에 대한. 자, 누구를 뭐 그어야겠네. 자, 보자. 지금 요 호에 대한 각이 있지. 이 호에 대한 각. 맞아?
네.
그럼 여기가 뭔가? 알파벳이?
P요.
어?
P.
B, B, P.
P.
자, P하고 B를 연결할 수 있지.
네.
맞아?
네.
P하고 B를 연결할 수도 있고, P하고 B.
이렇게 연결하면 잘 봐. 요 호에 대한 중심각이 몇 도야? 지금 여기가 70이잖아.
70,
이게 요게 원주각이잖아. 이 각이 몇 도였어?
30,
35도인 거잖아. 맞냐?
네.
여기가 85도니까 이 각은 몇 도였어?
50도.
50도였어. 요 호에 대한 원주각 50, 50 똑같을 거 아니야? 끝났네. 그죠?
네.
지름이야. 어디가 수직이야? 여기 수직이지.
네.
지름이었으니까. 됐어?
네.
그럼 우리는 이 각 구할 수 있냐? 20이고 90이니까 이 각은 몇 도?
70.
70. 자, 봐라. 호 AC 있지? 요놈 호 AC.
네.
이놈에 대한 원주각이 이것도 원주각이고 이것도 원주각이잖아. 따라서 뭐 해야지? 서로 같아야지. 끝. 자, 여기 있는 호 BC하고 여기 D인가? 호 BC하고 CD가 같다고 했어. 그러니까 요 호 BC에 대한 원주각이 44니까 여기도 몇 도야?
40,
44도가 되겠지. 또 요 호의 길이도 같다고 했으니까 여기도 몇 도야?
40,
44도가 되겠네. 우리 이각 구하라고 했네. 어떻게 구하면 돼? 180에서 44도하고 44도 더한 거 빼면 되니까 180도 빼기 88을 뺀 거네. 그럼 얼마야?
92,
92도. 우리가 구할 호 BC의 길이 구하라고 했어. 자, 중심각은 호의 길이에 정비례하니까 원주각도 호의 길이에 정비례할 거라고. 그러지?
네.
자, 일단 봐라. 여기 AB가 뭐야? 지름이잖아, 지름. 그지?
네.
그럼 A하고 C 연결하는 순간 여기 몇 도야?
80도.
90. 됐죠? 그럼 봐, 이제 여기가 30이니까 요 삼각형 호에 대한 요 호 AC에 대한 원주각이 30이니까 여기도 알려준 거지. 몇 도야?
30,
30도. 여기가 몇 도가 되는 거야?
50,
끝났네. 잘 봐. 4일 때 30도였어. 우린 지금 BC에 대한 원주각이 60이잖아. 다시 30도, 원주각이 30도일 때 4cm였다고. 우리는 60도일 때 얼마냐 물어본 거 아니야? 정비례 한 다음에 몇 배야?
네.
30일 때 4니까 60일 때는 얼마가 되겠어? 2배니까 8이 되겠지. 이해되냐?
예.
원주각, 중심각 다 호의 길이에 정비례한다. 정비례한다. 그 내용만 잘 기억했다면 뭐 푸는 건 문제 없었습니다.
다 풀어져 있어? 동만이?
8번 못 풀었어요.
다 7번까지 다 맞고?
아니요.
몇 개 맞은 거야? 몇 개 맞았어?
저요? 전 4번까지만 풀고 안 풀어가지고 거기를.
아, 몰라서?
아니, 그냥 아예 안 봐가지고 나중에 풀면 나오겠다.
토요일, 일요일 나오고 싶어서?
아니요.
자, 아까 이거 비슷한 문제 풀었었어. 호 AB의 길이는 원의 둘레의 얼마?
9분의 1, 5분의
원 둘레의 5분의 1. CD의 길이는
9분의 1,
원 둘레의 9분의 1.
5분의 1.
X를 구하는 문제네. X를 구하. 각을 구해야 되는 거 아니야? 각. 그러지?
네.
자, 그러니까 아까 몇 번이었어? 아까 서술형인가 뭐 하여튼 그 문제 중에 있었는데. 요거 AB에 대해는 원둘레 5분의 1이니까 원주각을 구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 각을 구할 수 있지.
네.
자, 이 각 어떻게 구하면 돼? 180 곱하기 얼마?
5분의
5분의 1. 몇 도인가? 어?
1, 36,
36. 36. 자, 이번에는 CD 여기지, CD. 요놈에 대한 요가 9분의 1이라고 했어. 어떻게 구하면 돼? 원둘레 9분의 1이니까 180 곱하기 얼마? 9분의 1. 그럼 얼마냐 이거?
20,
그럼 20도라고. 그럼 x는 어떻게 구하냐?
20,
20 더하기 36 하면 끝나는 거 아니야? 답 얼마 돼서?
50.
뭐 어렵냐? 자, 항상 원둘레 또는 뭐 호의 길이 주면 전부 다 정비례한다고 했으니까 전체, 아니 중심각이 360이면 원주각은 180이야. 그래서 다 180으로 가는 거잖아. 이해돼?